몇 년 전부터 자녀 명의의 주식 계좌를 미리 만들어 주식에 투자하는 부모님들이 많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는 안 망할 테니 10년 이상 들고 갈 생각으로 가져가겠다. 혹은 엔비디아, 테슬라 같이 미래를 바라보는 기술주를 장기 보유한다면 미래 자녀에게 큰 목돈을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으로 주식을 매수하곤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녀가 그런 목돈이 필요한 경우는 짧게는 10년, 길게는 20년이 넘게 걸립니다. 이렇게 긴 시간을 투자하는데 과연 특정 기업에 내 자녀의 자산을 올인하는 것이 맞을까요? 과연 지금 1등이라고 하는 기업들이 10년, 20년 후에도 지금과 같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지금으로부터 대략 20년 전 시총 순위를 보면 1위는 엑손모빌입니다. 그 시절 엑손모빌의 시가총액을 보면 다른 기업들은 넘볼 수도 없는 압도적 1위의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20년 후의 미래를 사는 우리는 지금의 엑손모빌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여전히 좋은 기업임에 틀림이 없지만 이 기업이 다시 시총 1위를 탈환할 것이라는 것에 베팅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처럼 지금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의 기업들이 20년 후에 우리 자녀들이 주축이 되는 시대에는 그저 오래된 옛날 회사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녀의 계좌는 개별주보다는 ETF를 사서 모으는 것이 가장 정답에 가까운 행동일 것입니다. 그럼 자녀를 위해 반드시 모아가야 하는 단 하나의 ETF는 무엇일까요? 만약 제가 자녀의 계좌를 만들어 운용한다면 모든 금액을 QQQ에 투자할 것입니다. S&P 500도 있고 SCHD, 슈드도 있겠지만 왜 QQQ, 즉 나스닥에 몰빵 투자를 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학생일 자녀에게 배당금 및 현금 흐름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성인이 된 후 목돈이 필요할 때 사용할 자금을 준비하는 것이라면 결국 시간이 지난 뒤 가장 높은 성장성을 가져올 수 있어야 합니다. 앞에서 말한 세 가지 ETF 중 가장 변동성은 심하지만 가장 높은 수익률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은 QQQ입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높아 투자 위험성이 있는 QQQ를 자녀의 계좌로 투자하는 것은 그 변동성을 뛰어넘는 압도적인 투자 기간 때문일 것입니다. 보수적으로 앞으로 나스닥 시장이 매년 10% 이상이 아닌 6에서 7% 정도의 연평균 수익률을 가져간다고 해도, 아무리 고점에 투자를 한다 해도 내 자녀가 이 계좌의 돈이 필요로 하는 시점에는 계좌는 충분한 수익이 났을 확률이 높습니다. 투자 시기 및 기간에 따라 수익률의 차이는 있겠지만 중간중간 추가 금액을 넣을 수 있는 한도인 10년에 2천만 원에 맞추어 추가 금액까지 투자할 수 있다면 자녀가 정말로 목돈이 필요한 20대 후반, 30대가 될 즈음에는 유의미한 금액이 계좌에 모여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세금을 덜 내는 IS 계좌를 통해 국내에 상장된 미국 투자 ETF, 예를 들어 타이거 나스닥 100에 투자하는 것은 어떨까? 라는 의문입니다. 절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므로 훨씬 수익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미래 우리 자녀 세대는 달러의 보유가 더욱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의 달러가 지금과 같은 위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달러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진 시기라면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는 달러보다 더 낮은 곳에 있을 확률도 높습니다. 지금도 몇 년간 지속되는 원화 가치 하락이 10년, 20년이 지난다고 사라질 확률은 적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자녀는 빠르게 달러라는 자산을 모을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줘야 하지 않을까요? 약간의 절세보다는 장기적으로 가치가 덜 하락할 수 있는 현금 자산을 소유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지금 당장에도 우리는 몇 년 만에 1,400원이라는 환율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달러로 배당을 받거나 해외 기업에서 돈을 받는 사람들은 가만히 앉아서 수입이 올라가는 경험을, 원화만 체결하고 있는 사람은 갑자기 상대적으로 수입이 줄어드는 경험을 실시간으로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순식간에 해결될 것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우리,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자녀에게는 원화보다는 달러를 벌어들이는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주는 것이 더욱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 자녀가 없지만 자녀가 생긴다면 10년 2천만 원의 증여세 한도를 체크하며 전액 QQQ에 투자할 것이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20년 이상 모아갈 자녀의 계좌에 무슨 주식을 담고 싶으신가요? 구독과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꾸준한 투자를 응원드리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